안녕하세요. YLEO KOREA 팀의 이젠입니다. 오늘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오일은 알씨. 어, 영리빙 창시자 게리 영이 blend한, special하게 게리, special하게 blend한 오일입니다. 어, 알씨는 어, 호흡기 계통에 이제 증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. 어, 디퓨저에 한 여섯 방울 떨어뜨려서 사용하시면은 이제 호흡기 쪽을 이제 오픈시켜서 더 이제 원활하게 숨을 쉴 수 있게 도와드리고, 또 이제 잠도 숙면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죠, 도와드립니다. 어, 처음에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향을 맡으시면, 아, 이거 무슨 냄새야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이제 라벤더 오일과 같이 사용하시면 더 이제 편안하게 어, 거부감 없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어, 두 번째 팁을 사용, 어, 두 번째 팁을 알려드리면 이제 알씨는 어, 영리빙에서 나오는, 어, 불, 뭐, <laughs> 영리빙에서 나오는 이런 뭐지 브이식스 오일과 함께 어, 희석해서 사용해서 하는 방법인데요. 어, 브이식스 오일을 손바닥에 좀 떨어뜨리고 알씨 오일을 한 방울, 두 방울 떨어뜨려서 섞어서 이 귀 뒤쪽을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호흡기 증진에 도움이 되고요. 어, 요즘 오, 공기가 안 좋구나 뭐 이런 쪽에 갔으면 공사장 근처 뭐 이런 쪽 지나가시면 이렇게 눈 쪽에 자극 오고 막 간질간질하고 이럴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도움이 되고, 더불어 이 chest 쪽, 가슴 쪽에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가-, 같이 도움이 된답니다. 그러니까 알씨 오일은, 어, 다른 오일보다는 약간 가격이 있는 편이고 그 대신에 효과가 되게 굉장한 오일입니다. 저의 최애템이기도 하고요. 어, 알씨 오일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은 어, 저한테 메시지 주시면, 어, 샘플이나 뭐 recipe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